네 목숨을
우리 꼬꼬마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맛나는꼬꼬입니다. 자, 여러분들 이번 판 top 오른이고요. 제가 top 오른 상대로 강의를 한번 해드릴 예정인데, 일단 여진이죠.
골치 아픈 게 많지.
여진 오른 상대할 때 제가 간단하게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여진 자체가 좀 라인전이 좀 세면서도 뭔가 약해요. 그리고 오른이 기둥 같은 거 세우는 거 있잖아요. 그 기둥을 맞아주시면 여진이 터지거든요. 이거는 직접적으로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른 선택 도란 방패죠.
여기선
Q. 이거 여진 터지죠. 제가 방금 설명드린 게 이거예요. 여진이 꽁으로 터져요. 그래서 딜교할 때 여진 없이 딜교하는 거랑 똑같아요. 딜교 이런 식으로 해주고요.
거 차가운 감정.
탈리아다.
날 맡겼다고?
가비. top 오른 개패는 중. 천천히 하죠. 자, 구라핑 이따 찍어주고. 오히려 이런 망했을 때도 승산이 있다는 걸 알려줄게요. 오케이, 서렌. 오케이, 15분. 지금 8분 남았죠. 나이스. 그 의견 동의합니다. 자, 여러분들 전판 너무 안일하게 져가지고 다시 한 번 더 오른 상대법 알려드릴게요. 이 오른은 착시를 들었고요. 그리고 저는 지옥 아칼리 스킨입니다. 엄청 예쁘죠? 이거 오랜만에 스킨 쓰는 건데 되게 이뻐요. 이거 소리 좋아요. 뭔 말인지 알죠? 때릴 때 그 찰랑찰랑 거리는 그 소리가 좀, 오, 뭐야?
널 알 수 없지.
지금 보면 상대방이 물약이랑 비스킷을 가지고 있으면 최대한 딜교를 안 하는 게 좋아요.
네가 죽어야 하는 이유가 또 늘었네.
이거 안 빼야 돼요. 빼야 돼요. 이 정도에 디교해주면 돼. 상대방이 방금 스킬을 다 써가지고 저한테 쓸 스킬이 없어서 들어간 거죠. 그리고 물약 하나 더 먹을게요. 일단 렉사이가 정글이거든. 자, 샤코 갱 왔고 E 달아놓고요. 나이스. 좋습니다.
난 혼자가 급했네.
침착하게. 자, 장막 지금 깔고 Q 침착하게. 자, E E 평타 E 평타 Q 평 Q 깔끔.
난 하루 종일도 싸울 수 있어.
정글차이.
파괴했어. 어때? 다 잊었나?
아, 이게 가점보지. 와, 점보 지렸다. 님들 역시 침착룬보단 가점보가 나아요. 아니 그렇게 너무.
별거 아니네.
Hello.
그렇게 자신감이
야수 밀고 내려오겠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용기는 가슴에
나이스 어그로. 어그로 지렸다.
전장의 화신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끝났다. 제지. 와, 깔끔한 일사. 아우, 좋아요.
내 인생의 주인공.
지지야. 후. 자, 여러분들 유튜브 맛나는꼬꼬 한 번씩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